안녕하세요. 요새 일이 바빠서 8월 중순에 다녀온 캠핑장을 이제서야 올리네요. 너무 게을러졌어요. 이번에 다녀온 캠핑장은 10년 넘게 운영되고 있는 양양의 터줏대감 캠핑장으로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기도 하지만 시설이 그리 좋지 않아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은 강원도 양양군 손양면 동명로 321-20에 있는 양양 오토 캠핑장이에요. 양양 오토 캠핑장은 소나무 숲으로 이루어진 캠핑장으로 넓은 잔디밭을 바라보는 사이트도 있어요. 양양에 위치한 캠핑장이다 보니 바다로의 접근성도 좋아요. 그러나 동해에 있는 많은 캠핑장으로 그렇듯 시설적인 면은 조금 떨어져요. 그래도 양양에서 오래된 초대형 캠핑장으로 많은 분들이 사랑하는 캠핑장이니 저와 함께 떠나보시죠. 양양 오토 캠핑장은 송전해수욕장 근처에 있는 캠핑장으로 A에서 F존까지 다양한 캠핑존이 있으며 펫존도 가지고 있는 2만여 평의 초대형 캠핑장이에요. 예약은 양양 오토캠핑장 사이트에서 할 수 있으며 가격은 꽤나 저렴해요. 평상시 기준으로 주말에도 일반 노지 캠핑 35,000원, 데크 4만원, 카라반도 45,000원이며 여름 성수기에 방문하시면 기준 요금에 10,000원만 추가되는 꽤나 저렴한 캠핑장으로 자리만 예약 후 선착순으로 자리 선택하는 방식이에요. 저희는 8월 광복절 연휴에 세 식구가 함께 가는 캠핑이라 아침 일찍 출발하여서 일찍 도착했어요. 세 식구가 옹기종기 모일 자리를 잡아야 해서요. 양양 오토캠핑장은 소나무가 워낙 많아서 웬만하면 그늘이 풍성해서 타프를 안 쳐도 되지만 이번 캠핑 기간에는 비 소식이 있어서 타프를 쳤어요. 저희도 개수대에서 가까운 곳으로 자리를 잡고 빠르게 구축하였어요. 과거에는 사이트마다 구획이 정해져 있지 않았는데 지금은 구획이 정해져 있어 구획 안쪽으로 사이트를 구축하여야 하는데 구획이 워낙 제각각이라 넓은 곳도 있고 작은 곳도 있고 나무의 간섭으로 너무 안 좋은 곳도 있고 반대로 또 너무 좋은 곳도 있으니 일찍 오셔서 자리 잡으시는 거 추천드려요.
사이트만 자세히 보고 싶은 분들은 중간으로 가시면 각 존에 대한 설명과 함께 사이트만 보여드려요. 첫날 물놀이는 가까운 양양 솔비치로 왔어요. 양양 오토 캠핑장에서 솔비치까지 차로 약 5분 이내에 도착이 가능해요. 바닷가에서 휴식을 취하면서 물속 세상 구경하고 갈게요. 참고로 솔비치 해수욕장은 깊은 곳이 있으니 꼭 구명조끼 착용하세요. 구명조끼 없이 수영하다가 성인 키보다 깊은 곳이 있어서 깜짝 놀랐어요. 바닷가에서 놀고 캠핑장으로 돌아와서 첫날 저녁은 꽃등심과 장어로 달리기로 했어요.
아니, 저 애들 다 같이 먹을 건데 우노 게 아니라?
난 더워서 나는 못 입어.
나는 그리고 선운사 이런 데 가는 거.
아이들은 영화 보여주고 저희들은 술 한잔 기울이면서 밤을 보내도록 할게요. 두 번째 날은 바다로 또다시 출발했어요. 이번에는 하조대로 떠났어요. 개인적으로 하조대 좋아하는 해수욕장이에요. 양양 오토캠핑장에서 하조대까지는 대략 20분 정도로 가까운 거리에 있어요. 점심은 배달 물회로 먹었는데 해수욕장에서 먹는 물회 맛은 정말 끝내줬어요.
역시 해수욕장에 묘미는.
이제 하조대에서 신나게 수영하면서 바다 세상 보도록 할게요.
기올라나 보다.
수많은 조개를 잡은 후 하조대 해수욕장에서의 즐거운 하루 마무리할게요. 하조대 해수욕장은 수많은 조개가 해변 모래 안에 있어서 손으로 살살 헤치면 이렇게 많은 조개를 잡을 수 있어요.
잡은 조개로 만든 조개탕에 술 한잔 하는데 갑자기 비가 엄청 내리기 시작했어요.
뽀얗게 나왔구만. 길거리 옆에서 폐기하는 것 같아.
이번 양양 캠핑은 물놀이도 하고 밤에는 우중 캠핑도 즐기고 꽤 괜찮은 캠핑이었던 것 같아요. 양양오토캠핑장 사이트 및 편의시설 알려드릴게요. 너무 넓은 캠핑장이라 지도를 보신 후 A존부터 차례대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송포초등학교 옆길로 들어오시면 양양오토캠핑장 입구를 만나실 수 있어요. 입구에 있는 안내 데스크에서 예약 확인 후 쓰레기 봉투를 받아서 원하시는 장소로 가시면 돼요. 워낙 큰 대형 캠핑장이라 캠핑용품 놓고 오시는 분들을 위한 캠핑용품 대여소도 있는데 가격이 조금 비싼 편이라 꼭 챙겨오세요. 입구에서 길을 따라 내려가 양양 오토캠핑장에서 가장 큰 A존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양양 캠핑장은 지정자리가 아니라서 전체적인 존별 모습으로 보여드릴게요. A존은 소나무 숲으로 이루어진 자리로 데크와 노지가 함께 있어요. 각 존에도 데크와 노지가 붙어 있어요. 각 사이트의 크기는 꽤 크게 주고 있으나 소나무가 상당히 많아 소나무가 사이트 중간에 있을 수 있으니 자리 선정 잘 하셔야 해요. 전체적으로 길을 중심으로 양옆에 사이트가 구축되어 있는 형태로 사이트 크기는 대체로 큰 편이에요. 노지와 데크 사이트는 동일한 공간에서 바닥에 데크가 있나 없나 차이예요.
전체적인 A존 모습을 보여드렸으니 이제는 A존에 있는 개수대와 화장실 등 편의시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개수대는 야외에 있으며 깨끗하게 관리되고 있으나 야외에 있음으로 인하여 밤에는 벌레가 조금 있어요. 개수대 옆으로는 전자레인지가 있으니 햇반 같은 거 편하게 데우시면 돼요. 화장실과 샤워장이 있는 건물로 샤워장으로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샤워장 입구에는 간단하게 옷 등을 놓을 수 있는 바구니가 있고 샤워를 할 수 있는 시설이 있는데 뜨거운 물이 그렇게 잘 나오는 편은 아니에요. 요즘 캠핑장에 비해서 샤워 시설이 열악한 편이에요. 남자 화장실로 세면대 하나가 있고 충분한 개수의 소변기와 대변기가 있으나 깔끔하지는 않아요. 전날 비가 와서 더 그런 것일 수 있는데 전체적으로 시설을 보고 오시면 안 돼요. 이제 A존 옆에 B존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B존도 A존과 비슷한 구조의 소나무 숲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렇지만 B존에는 다른 사이트가 하나 있어요. B존 안쪽의 일부 사이트는 넓은 잔디밭을 보면서 캠핑을 즐길 수 있는 사이트가 있어요. 잔디밭이 엄청 넓은 편이라 아이들과 함께 오시는 분들께는 여기 추천드려요. 아이들을 마음껏 뛰어놀게 할 수 있어요. 잔디광장 옆으로도 개수대가 있는데 개인적으로 아침에 여기서 설거지하면 할만할 것 같아요. 이제 B존은 마무리하고 C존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C존도 소나무 숲으로 이루어져 있긴 한데 일부 사이트는 파쇄석이 부족하고 진짜 노지 느낌이에요. A존, B존은 사이트뿐만 아니라 길도 대부분 파쇄석이 깔려 있어 A존, B존 선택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A존과 D존 사이에 있는 매점으로 간단한 음료수나 술, 기타 아이스크림 등을 구매하실 수 있어요. 사람이 안 계시면 계좌에 돈을 넣으시고 물건을 가져가셔도 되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이제 D존이에요. D존은 좀 작은 존으로 노지스러운 분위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선호하시겠지만 파쇄석도 거의 없고 너무 노지 느낌이라 우중 캠핑 시에는 무조건 피하셔야 되는 곳이에요. 특히 개수대와 화장실 근처는 무조건 피하세요. 거기는 바람의 영향 때문인지 약간 냄새도 나요. 이제 E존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E존은 양양 오토캠핑장 안쪽에 있는 존으로 A, B존에 비해서 소나무가 적은 편이나 그래도 충분한 그늘이 제공이 돼요. 소나무가 적은 대신 그만큼 사이트를 넓게 쓸 수 있는 곳이 많아요.
E존의 가장 안쪽은 완전 노지의 모습이라 바닥이 그냥 흙바닥이에요. 그래서 캠핑하시는 분들이 적어요. 우중 캠핑 시 많이 불편하긴 하지만 노지 캠핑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D존보다 E존 추천드려요. 가장 안쪽이라 조용하고 사람이 진짜 없어요. 이제 F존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F존 역시 노지 분위기의 캠핑장으로 나무 그릴이 적기는 하나 넓게 공간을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잔디 광장에 붙어 있어서 일부 사이트이긴 하지만 이런 멋진 view를 보면서 캠핑을 할 수 있어요. 잔디 광장 주변으로 사이트 구축이 가능한 곳이 F존이에요. 잔디 광장 주변으로 사이트 자리가 있으면 F존을 가장 추천드려요. 그러나 잔디 광장 주변을 벗어나면 너무 노지의 모습을 보여주어요. 여기는 펫존으로 캠핑장 가장 안쪽에 위치해 있어서 조금 불편한 곳이에요. F존 안쪽은 정말 안 좋지만 F존 잔디광장 주변은 정말 최고의 캠핑 장소이네요. 잔디광장 view가 너무 좋아요. 양양 오토캠핑장은 저렴한 요금의 캠핑장으로 다양한 종류의 캠핑존이 있어 원하시는 캠핑의 모습이 가능한 캠핑장이에요. 물론 편의시설이 불편하다는 단점이 있으나 동해 바다에서 가까워 해수욕도 편하게 즐길 수 있고 양양 시내도 10분 정도로 가까워 장을 보기에도 편한 위치에 있어요.
무엇보다 넓은 잔디광장과 풍부한 소나무 숲으로 인하여 더운 여름에도 시원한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곳이에요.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